아, 배불러. 맞았어. 오빠 쫄라보다 진짜 깜짝 놀랬다. <laughs> 석궁 재밌다. 와, 각 벌린다. 눈치 깠나? 아, 얘 석궁으로 잡고 싶어. 내려서 빨리 먹었으면 좋겠어, 너. 야, 이렇게 오면은 와, 근데 이게 베릴 이벨 괜찮네. 오, MK야. 아, 캔티드가 없네? 그러면은 MK의 스나야? 상대 삼뚝 나오면은 AK로 아니 석궁으로 조지고. 잠깐만요. 약간 도로에도 차 대놓고 여기 좋아, 괜찮아. 아, 석궁으로 이제 쓸 타이밍, 적 잡을 타이밍이 지났나? 잘 맞는다 갑자기. 피자 들어가니까
B.
피자 들어가니까 잘 맞네. 봇 아니거든요. 봇이 차 타는 거 봤음? <laughs> 피지컬 아니고 피자컬?
아, 얘를 돌봐놔야 되겠다. 얘 올 것 같다. 어, 뭐야, 왜 8배가 나와? 8배 연사 봤음? 어떤데? 8배 연사. <laughs> 삽가능.
B.
어, 뭐야. 아씨. 앞에 뭐 은폐 있나? 에이, 제가 뺄 게 없어서 밑장을 빼요. 아, 진짜 MK는 이 맛에 쓰는 거예요, 진짜. 와. 우와. 정지당하겠는데? 오, 진짜 이거? 아씨. 저게 안 죽네? 까비요? 양각당하겠는데, 잘하면? 이거 좀 줄여놔야 되겠다. 이거는 좀 밑장 빼겠습니다. 나무까지 왔나 보다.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별로 빠졌네? 돌에서 가만히 있겠지, 쟤는?
오. 잡고 와야지! 어? 음악이 짰네요. 근데 피자 먹고 나서 치킨을 이렇게 잘 먹냐?
피자 버프 제대로네 비.
다시 보실래요? 이거 진짜 핵신고다. 야, 이것도 핵신고고요. 핵신고고요. 핵신고 맞고요. 핵신고고요.
앵무새.
핵신고고요.